성경을 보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제이 과 창조의 하나님. 당신은 창조주를 아십니까? 당신은 어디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십니까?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이 창조하셨으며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했습니다. 하나님과 과학은 서로 아무런 관계가 없을까요? 과학은 물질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학문입니다. 우주 만물에는 질서가 있고 오묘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으며 자연 법칙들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우연의 결과일까요? 과학의 기본 이치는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다는 인과율입니다. 그러면 과학의 대상이 되는 물질과 에너지의 궁극적 기원은 무엇일까요? 최초의 원인이 없으면 아무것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이 최초의 원인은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에서 유로 물질을 창조하셨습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지혜와 설계의 산물입니다. 과학의 연구란 하나님의 피조물 가운데 있는 새로운 현상과 법칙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과학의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생물은 어떻게 창조되었을까요? 생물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생물은 하나님의 설계에 의하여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오 절에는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습니다. 생명의 기원설에는 진화론과 창조론이 있습니다. 진화론에서는 물질에서 저절로 생명체인 아메바가 생겼고 오랜 기간 동안에 걸쳐 우연하게 더 고등한 생물로 변화되었다고 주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진화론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로 믿고 있습니다. 진화론이 사실이라면 지구상에는 현재 약 백오십여만 종의 생물이 존재하므로 적어도 백오십만 종 이상의 종에서 종으로 바뀌어지는 중간 단계의 생물이 존재해야 합니다. 즉 수많은 중간 단계의 화석들이 발견되어야만 합니다. 그러나 그와 같은 화석은 전혀 없습니다. 창조론은 하나님이 모든 생명을 지혜와 설계에 따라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화석의 중간적인 형태 화석이 전혀 없다는 결과는 하나님이 각 생명체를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성경 말씀을 증거하는 훌륭한 과학 자료입니다. 생명은 생명으로부터만 생겨날 수 있으며 생명의 원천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동물과 어떻게 다르게 창조되었을까요? 인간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 생명체이며 원숭이로부터 진화된 단순한 고등동물이 아닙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했습니다. 사람의 기원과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진화론에서는 사람이 원숭이와 함께 동일한 조상으로부터 진화되었다고 주장합니다. 원숭이와 사람의 중간 동물로 제한된 유인원은 몇 조각 극소수 화석에서 상상으로 조립된 것으로 원숭이가 아니면 사람이지 중간 동물은 아닙니다. 자바원인의 두개골은 긴 팔 원숭이로, 네안데르탈인은 사람으로, 네브라스카인의 치아는 멸종된 멧돼지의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영이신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흙으로 지으시고 영을 불어넣었습니다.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의 영을 따라 지음받은 영적 존재이기에 동물과는 달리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자기의 형상대로 창조하셨기에 사랑하시며 사람과 교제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이 지으신 우주 만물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 절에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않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시편 십구 편 일 절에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했습니다. 우주 만물이 저절로 되었을까요? 자연 속의 작은 풀잎 하나만 보아도 과학자가 설계한 가장 복잡한 우주선보다 훨씬 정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가 친히 만드신 만물을 통해 사람에게 계시하십니다. 생명체의 간단한 단백질 하나가 생체 내에서는 단 오 초 만에 만들어지지만 생체 밖에서 저절로 생긴다면 십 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설령 지구의 나이를 사십오억 년이라고 가정하더라도 간단한 단백질 하나조차 창조주 없이는 절대로 우연하게 생겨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 만드신 피조물을 통해 자신의 존재와 능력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으나 사람은 하나님의 존재를 부인하며 삶의 목적을 잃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사람이 창조주 하나님을 부인하고 불순종한 죄 때문에 생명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과 분리되어 죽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 하나님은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했고, 이십오 절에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리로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했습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하고 영광을 돌리며 살도록 창조되었지만 하나님께 불순종하며 죄가 생겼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과 사람은 죄로 인하여 서로 분리되었으며 사람은 영적으로 죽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에 죄사함을 받지 않고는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나아가려면 하나님으로부터 죄사함을 받아야 합니다. 죄사함을 받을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만이 사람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고 하나님과 화해시킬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과 화해의 중보자이십니다. 사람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을까요? 죄인이 죄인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에 의해서만 우리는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를 용서받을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사람이 되신 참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힌 죄악의 장벽을 제거하셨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당신이 구원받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당신의 구세주로 영접하면 당신은 죄사함 받고 구원받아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했고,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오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고귀하게 창조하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십시오. 그러면 죄사함을 받고 성경으로 거듭나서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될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다. 함께 기도합니다. 창조주 하나님, 나는 지금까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한 채 어둠과 죄 가운데 살았습니다. 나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알았으며 이제 의지하고 싶습니다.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나의 앞길을 인도해 주시고 새 삶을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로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이 더욱 자라게 하고 다른 그리스도인들과의 교제를 위하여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는 교회로 나오십시오. 예수님을 더 잘 알기 위하여 신약 성경의 요한복음부터 읽으십시오. 창조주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빕니다.